문제 웃으면서 춤추는 숫자는? 정답 팔웃음춤. 문제 개가 뼈다귀를 숨기는 곳은? 정답 뼈다귀 밭. 문제 겨울에 따뜻하게 하는 끈은? 정답 따끈따끈. 문제 콩이 춤을 추면? 정답 콩콩이 춤. 문제 소가 웃는 소리는? 정답 우아. 문제 닭이 길을 건너면? 정답 치킨크로스. 문제 세상에서 가장 긴 강은? 정답 흘러간 세월. 문제 바나나가 웃으면? 정답 바나나킥. 문제 봄에 피는 꽃 중 가장 똑똑한 꽃은? 정답 해바라기에 답이 있다. 문제 밤에 잠 못 이루는 숫자는? 정답 숫자 3 세상 잠 못 이룸. 문제 가장 뜨거운 떡은? 정답 호떡. 문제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도형은? 정답 원통. 문제 물고기가 컴퓨터를 사용하면? 정답 긁지마. 문제 왕이 궁에 들어가기 싫어하는 이유는? 정답 궁시렁궁시렁. 문제 세상에서 가장 큰 코는? 정답 멕시코. 문제 가장 맛있는 편지는? 정답 맛편지. 문제 세상에서 가장 빠른 우유는? 정답 후다닥 우유. 문제 가장 긴 음식은? 정답 참기름. 문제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과일은? 정답 화과자. 문제 가장 힘센 벌레는? 정답 장수풍뎅이.